아씨, 이렇게 찍는 거 아닌가? 좀 너무 불법인데. 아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누구냐면 공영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왜 이 유튜브라는 걸 촬영을 하게 됐냐. 외모지상주의라는 만화에서 제가 너무 사이코로 나온다. 그게 너무 억울하다. 저는 사실 나는 사이코가 아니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태준이 형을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은 가가지고 좀 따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를 왜 그렇게 사이코로 만들어 놨는지에 대해서 좀 물어봐야 될 것 같고, 제 주위에서 저는 굉장히 착한 사람이고 길 가면서 쓰레기도 항상 줍고요. 모든 형들에게 잘하고 모든 동생들에게는 좋은 형이 되는 아주 그런 좋은 놈입니다.
막 조용히 안 하나? 형 영상 찍는데 씨.
불법 이런 거는 아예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나를 무슨 편의점에서 담배를 피고 있고 뭐 친구를 밀고 아주 그냥 쓰레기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태준이 형을 고소를 하려고 했었어요. 소장을 한번 날리려고 했는데 제가 질 것 같더라고요. 자본지상주의. 어쨌든 그래서 이제 오늘 가가지고 사이코로 만든 거에 대해서는 좀 따끔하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화가 너무 이상하게 오바야 진짜.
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뭐야?
제가 요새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형. 편집 연습도 할 겸.
네 유튜브야?
그렇죠, 제 거죠.
나 안 나오는데? 얼굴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옆모습을 찍어야지 약간 뒤에서 찍는 거 아니야? 아, 너가 중요한 거니까. 아, 그래, 그래.
그렇죠.
아, 네 유튜브지? 그래.
<laughs> 아, 아니요.
미안하다. 너무 자연스럽게 내가 중심으로 생각했네.
<laughs> 아, 근데 형 지금 잘 나오시는데 형 뭐 얼짱각도 해드릴까요?
네가 얼짱을 알아? 아니 근데 네 무슨 뭔 유튜브인데 뭘 다짜고짜 뭐 하는 거야? 이거 영훈이 유튜브 시작하는 거야?
네.
첫 영상이야?
이거 세 번째로 올라갈 거예요.
아, 그래?
사실 유명한 사람이 한번 나와줘야 이게 또.
아, 그게 나야?
네, 그럼요.
아, 영훈이 유튜브 시작했는데 뭐 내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다짜고짜 너무 들어온 거 아니야?
아, 도움 되죠, 형.
저 뭐 내가 어떤 걸 해줘야 되는데?
네. 형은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시면 돼요.
질문이 뭐였지?
뭐 형이 보는 공영훈은 어떤 사람인가?
영훈이?
네.
너는 일단 부채성 너무 좋고, 영훈이는 일단 사교성도 좋고.
네, 네. 그거밖에 없나요?
내가 너를 잘 몰라.
<laughs>
영훈이 오래 알았는데 영훈이는 어떤 사람인가?
네, 네, 네.
일단 내가 그냥 편하게 사람을 좀 편하게 만들어주고 좀 어쨌든 좀 딱딱하고 사람한테 뭔가 이제 사교성도 있고 사회성도 있고 그러니까 오래 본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그냥
평타는 한다. 뭐.
아니 그냥 얘가 좀 얘가 뭐 그냥 뭐 뭐지?
어.
뭐 호감형인 것 같아.
아, 그래.
내 유튜브 아니니까 욕심낼 필요 없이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머리는 좀 잘랐으면 좋겠고.
지금 일단 조금 더 길러보고. 방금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잖아요.
아니 뭐 많이 하진 않았는데.
그죠. 그러면은 지금 영훈이가 안 나오고 있잖아요, 만화에서. 제가 듣기로는 영훈이 나왔던 편이 뭐 재밌었다, 뭐 이런 사람들의 반응도 있던데 다시 나올 예정이 혹시 있나요?
아니 나오긴 나올 건데
예, 예, 어.
만화 내부적으로 좀 고민이 많아. 지금 공영훈 캐릭터가 분명 역할이 있는데 그 역할이 외지주 외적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아, 뭐. 어?
바쁜데.
아, 그래.
김부장이라고 좀 세계관이 확장된 만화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다른 만화에서도 공영훈이 다른 식으로 등장할 생각도 있고 좀 그 역할과 그 목적과 그리고 그 캐릭터가 어떤 걸 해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쵸, 알고 있죠. 제가 그때 좀 약간 좀 멋있게 좀 이렇게 좀 해주실.
그 캐릭터에다가 그냥 너 이름이랑 얼굴을 입힌 거지.
그쵸, 그쵸.
너 자꾸 얘기하지만 너 자꾸 캐릭터랑 동일시하지 마.
아,
야, 주인공으로 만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 새끼. 박형석도 너처럼 그러진 않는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괜히 또 제가 또 이제 유명한 만화에 또 한번 묻어가고 싶어가지고. 예. 이거는 이제 사실은 좀 약간 좀 공식적인 그런 질문 느낌이었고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딱 듣고 나서 이 새끼 미친놈인가 하더라도 그냥 욕하셔도 상관없어요. 저희 다 삐처리할 거라서.
나는 그 신경 안 쓰고 있어. 나 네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나는 편하게 하는 거야 그냥.
아, 그쵸, 그쵸. 형 혹시 그러면은 이번 대선은 혹시 누구?
아니 대답 안 해줄 건데?
아, 네, 알겠습니다.
너는 누구 뽑을 건데?
저요? 저도.
형, 그러면 밸런스 게임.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1번, 2번.
1번, 2번 둘 다 좋은데? 지금 너 그쪽으로 가는 거야? 파란색도 좋은 것 같아. 너 빨간색, 파란색.
아, 확인 줄 알고. 저요? 저 노란색이 좋거든요, 사실.
아, 그래?
아니요, 아니요.
그래. 내가 봤을 때 쓸 수 있는 거 하나도 없는데 지금.
아, 잘라요, 잘라요.
내가 봤을 때 그냥 말린 건 넌데 지금.
살짝 말렸어요. 지금 첫 질문에서부터. 형 채널에다 혹시 저 댓글 한번 남기면 고정 댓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야, 그거는 뭐 지금도 해줄 수 있고. 차라리 그냥 너랑 나랑 해서 어쨌든 공영훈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네가 잠깐 나와서 얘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런, 아니 요즘에 네가 내 채널 안 보는 모양인데 그 만화 캐릭터들에 대해서 이제 비하인드 풀고 막 그런 게 있거든 지금.
아니, 아니, 봐요. 예, 예. 그거랑 뭐 인생 상담 이런 거 하시잖아요, 요새. 그쵸?
그 얘기를 한 거라서 아마 네가 지금 내 유튜브를 안 보고 있는 거야.
아, 아니요, 형 진짜 봐요. 저 구독했어요, 형.
그런 얘기를 하던데.
정말 구독했고.
구독은 했지만 안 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아니, 진짜 본다니까, 지금.
좀 그런 걸로.
저한테는 형 아버지 다음으로 좀 존경하는 인물이 형인데.
아버지 다음이야?
그럼요. 아니, 아버지, 어머니, 형 이렇게 가지고.
나는 아버지 어머니보다 더 높다고도 그때 나한테 얘기했었었는데.
<laughs> 제가요?
너의 장점, 사교성이 좋다. 너의 단점, 뭔 말을 했는지 까먹는다.
<laughs> 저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다 진심이 아니라는 거지. 사람이 가볍다.
아, 가볍다? 저희 한 지금 5년 됐죠, 형? 근데 와, 저도 아직까지도 형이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솔직히.
근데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더라.
형이 MBTI가 그거였죠? INTP인가?
ENTJ 미친.
형,
난 유료 MBTI 검사도 해봤거든?
네.
근데 네가 그걸 모르는 <laughs> 내 유튜브를 안 보네 네가.
그거 봤어요. 아니요, 진짜 모르는데.
영훈이 단점, 사람이 가볍다.
아, 저 E요.
너 E야 I야? 아, 넌 밖에 나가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고.
그쵸.
어차피 뭐 네가 편집하는데 네가 다 편집해.
아, 그치. 마지막으로 형, 새해 덕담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형.
너
형, 제가 나가 있겠습니다, 형.
안 나가도 돼. 여기 앞에서 들어 그냥.
그래서.
그래 영훈아, 내가 지금 너랑 유튜브 한다 그래서 지금 얘기를 좀 나눴는데 새해 덕담.
네, 아, 덕담 한마디.
그래 덕담.
네.
그래 우리가 안지 한 5년이 됐지. 아이돌 준비한다고 연습생 하다가 이제 무슨 뭐 이렇게 회사랑 뭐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네가 이제 관뒀다고 그러고 나와가지고 이제 나랑 같이 일을 한 지 5년 정도 된 것 같아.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구나. 너 인생 걱정하는 거 엄마 아빠 다음으로 알 수도 있어. 유튜브라도 잘 돼가지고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내가 이제 인생 존망이라는 만화를 완결했잖니? 그게 이제 영상화가 돼가지고 감독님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감독님이 그러시더라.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 공영훈 있지 않냐고. 그래서 어? 어떻게 하셨어요? 했더니 얘기를 다 들었어. 나한테 잘린 이유랑 그 사장님이 들었던 이유가 안 맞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 난 너라는 사람이 중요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사람 좋고 여자 좋아하는 영훈이로 계속 남았으면 좋겠고, 이제 또 열심히 또 유튜브 활동 잘해가지고 이제 여자는 그만 만나고 앞으로도 잘 갔으면 좋겠다, 영훈아. 유튜브 힘내고, 예. 그래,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가 뭐 쓸 수 있으면 써봐.
네, 감사합니다.
<laughs>